네, 사월 이일 트럼프의 관세 발표 이후 그야말로 뭐 패닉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저희가 그래서 생각난 떠올린 인물이 한 분 있습니다. 뭐 머니올라를 통해서도 이미 만나보셨을 유신익 박사님인데요. 이렇게 트럼프 패닉, 트럼프의 수는 뻔하다라는 책을 내주셨는데요. 지금 같은 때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트럼프 패닉 진짜 맞는 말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지금은 더더군다나 그렇죠.
네.
어쨌든 저희가 뭐 중요한 결정들이 있었어요. 트럼프 관세가 있고 그 이후에 탄핵 결정이 있었고 박사님은 어떻게 바삐 움직이셨어요?
회의도 많았고, 뭐 대내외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질문, 요청, 그리고 트럼프의 상환세가 사실은 이제 법령이 하나를 근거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짬뽕시켜서 자신의 권한의 범위를 최대화하면서 어, 상대국한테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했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래서 관세율이 몇 프로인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국의 방식은 뭐냐면은 국가가 기준이 아닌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이십오 퍼센트가 한국한테 모두 이십오 퍼센트만 매길게라는 의미가 아니라 법령 근거와 그들의 관세 카테고리가 상위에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즉 상호 관세율은 십 퍼센트로 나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관세 카테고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있고.
그리고 국가별 관세가 나오잖아요. 그럼 한국 이십오 퍼센트, 뭐 일본도 이십육 퍼센트 정도 나오고, 뭐 이렇게 중국 삼십사 퍼센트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관세는 국가에 대한 관세인 거예요.
음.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우리의 입장에서 한국이 총 받게 되는 관세율은 뭐 몇 프로인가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상호관세 십 퍼센트가 적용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십오 퍼센트가 적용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면서 삼십오 퍼센트인 거죠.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베센트 재무장관이 이십오 퍼센트 관세는 상한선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삼십오 퍼센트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한국의 입장은 더 낮아질 수도 있다.
네. 그렇죠. 내려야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제로가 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상호관세 십 퍼센트가 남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 상호관세 십 퍼센트는 무엇을 근거로 했냐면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를 근거로 했기 때문에 그거는 의회의 승인이 아니라 대통령의 행정명령 권한으로 이루어졌고, 이 무역확장법은 사실은 예전에, 어, 우리가 이제 그 전에 스무트 홀리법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삼십 년도로 넘어가면서 이제 상호무역법, 그 다음에 무역확장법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펼쳐지는 법안의 그 이제 패러다임이 있었고, 펼쳐진다는 의미는 뭐냐면 그 전에 스무트 홀리는 안 하려고 했던 거예요. 교역을. 적대국한테 관세를 매겨서 안 하려고 하고 금수 조치를 하려고 했는데, 무역확장법하고 상호무역법 같은 경우는 무역을 풀기 위해서 했던 거라서 대통령한테 권한을 줍니다.
음. 네.
그 권한을 관세율을 어떤 국가한테 네거티브하게 미국에 대해서 나오는 국가한테 관세도 높이 매기지만 낮출 수도 있다. 그런데 그 부분에서 이제 이백삼십이 조에 그 전에 의회 승인 절차가 굉장히 까다로웠지만 대통령 권한을 독자적으로 줍니다.
음.
즉 지금 상호관세 십 퍼센트는 트럼프 대통령의 권한으로 또 주어진 거라서 이미 어귀에서 나왔던 어떤 메인스트림을 보시면 충분히 협상의 여지가 있다는 건 이것조차도 협상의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호관세 무조건 십 퍼센트는 맞고 간다가 아니라 국가 이십오 퍼센트 관세도 조정의 여지가 있고 십 퍼센트도 또 조정의 여지가 있고, 이거는 의회 승인 절차가 필요 없는 겁니다.
음. 네.
왜 제가 법안을 갖다가 이렇게 <laughs> 주저주저리 복잡하게 말씀드리냐면은 사실은 이 법안의 근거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게요. 네. 어려운 내용인데.
미국에서는. 그러니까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스무트-홀리 같은 경우는 지금 대선 캠페인에서 트럼프가 외친 게 있어요. 이미 체계적으로 정리를 한 이제 보고서가 있습니다. 트럼프 상호 무역법을 만들겠다.
트럼프 상호 무역법.
네, 트럼프 상호 무역법. 그거는 스무트-홀리랑 똑같고, 그거는 법안으로 책정돼서 예를 들어서 어떤 국가가 오십 퍼센트가 책정이 되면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음.
법령화되기 때문에 그건 바꿀 수가 없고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음. 네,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것을 건드리려면은 과반수가 아닌 삼분의 이 이상의 의회의 승인이 필요하고 절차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네.
그런데 그 중간쯤에 있는 상호무역법, 무역확장법을 근거로 해서 지금 관세를 자꾸 매기잖아요. 이건 뭐냐면 나중에 트럼프 상호무역법을 만들어서 우리가 속된 표현이지만 빼박으로 되게 강력하게 매길 거야 라는 사전 시그널도 있지만 아직은 협상의 여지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
음, 음.
언제든지 권한으로 내가 없애줄 수도 있어 라는 룸을 지금 충분히 열어준.
음. 그러면 사실 속뜻을 여쭤보고 싶었는데 지금 속뜻이 그거네요.
네, 네네.
결국에는 나한테 있는 파워가 있고 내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제가 이제 책에서 강조해드리고 싶었던 게, 트럼프는 메인스트림이 사실은 시점이나 그 방식은 조금씩 다르지만 메인스트림이 일률화돼서 다 연결이 돼요.
그래서 트럼프의 수가 뻔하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뻔하다. 네네. 그러니까 초기에 발상은 어디서 시작합니까? 닉슨 전 대통령에서 시작을 합니다. 닉슨 전 대통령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십 퍼센트 관세를 전 세계한테 처음으로 매기고 그때 처음으로 환시 개입과 환에 대해서 그 플라자 합의라는 개념을 직접적으로 도입한 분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 분을 트럼프는 굉장히 존경하고 집무실에 일기 때 편지를 걸어놓고 난 저런 대통령이 될 거야.
플라자 합의. 음.
그 닉슨 독트린이라는 이제 그 정치적 선언문이 있는데 그 닉슨 독트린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스트림으로 트럼프에게 작동을 합니다. 뭐냐면 닉슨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안보가 굉장히 중요하다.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고 안보력을 끝까지 최-, 세계 최강으로 지켜야 된다. 근데 그 안보를 카테고리화해서 밑으로 내려보면 군사력이 있고 무기력이 있지만 실제로 밑으로 더 내려오면 뭐냐면 국민들의 부, welfare, 얼마나 잘 사느냐, 시큐리티, 이게 다 연결이 돼요.
음.
그래야지만 안보가 지켜진다. 국가적 내수의 안보가 지켜진다.
네.
근데 그러면은 부를, 국민들의 부를 잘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일자리가 계속 잘 만들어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일자리를 다른 제조업이 침략을 하고 다른 국민들이 와서 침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보가 깨지고 있다. 그러면 관세와 반이민자 추방을 해야 되는 정책들이 결국은 안보를 지켜줄 것이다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음.
그 맥락의 스트림을 지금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것이고, 일기 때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스트림은 두 가지 방식으로 항상 가죠. 윌 담브스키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두 대통령 이론제. 되게 그럴싸하지만 되게 간단한 얘기야. 밖으로는 무섭고 센 대통령, 안으로는 포용적이고 사랑스러운 대통령.
네. 아, 외강 내유.
네, 네. 이거를 하는 대통령의 모습을 닉슨도 그대로 따라가서 사실은 일원화됐고 트럼프도 그 방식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음. 네.
그런데 일기 때 그런 전략적인 strategy의 방식, 정책의 패턴을 보시면 안보가 우위에 있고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이제 관세를 외부한테 매기기 시작합니다. 관세를 매깁니다.
네.
관세를 매기는 도중에 두 가지 패키지가 함께 흘러갑니다. 뭐냐면은 지정학 패권, 그 다음에 내수부양.
아.
왜 이게 같이 가냐면요. 외부적으로는 관세를 통해서 자신들의 제조업 기반을 다시 강화할 수 있는 그 인프라나 capacity를 갖다가 미국으로 끌어들인다라는, 그래서 내수적 안보를 지킨다라는 관점에서 관세를 시행을 하고, 앞에서 말씀드린 닉슨의 이야기처럼 사실은 이제 안에 품어야 되잖아요.
네. 네.
품으려면은 부양, 예, 그죠.
사랑스러운 대통령이 돼야 되잖아요.
뭔가 이제 부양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음.
부양을 하려면 돈이 풀린다는 거, 돈이 풀린다는 거 뭐냐면 인플레가 자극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전제 조건이 붙는 거죠. 인플레를 자신들이 미국이 주도적으로 조정을 해서 안정화시키면서 유가나 특히 에너지 가격을 충분히 다운 안정화시키고 그 힘을 본인들이 갖고 그 다음에 부양은 밀어붙이고, 그럼 굉장히 아름다운 시나리오가 되겠죠.
음. 네.
그거를 위해서 지금 우리가 관세 폭탄 때문에 잊혀져 있지만 지금 트럼프가 계속 종전 협상을 하고 있고 종전 협상에서 중요한 주체자가 될 수 있는 사우디에서 종전 협상을 하자는 얘기를 하고 있죠. 사우디는 바이든 정권 때 잊혀진 국가였고 미국의 말을 더 이상 들어주지 않는 감산과 증산에 있어서의 주도권을 혼자서 결정하고 오히려 원유 거래를 중국하고 더 텄던 국가입니다.
음. 안 되는, 그쵸. 네.
그런데 트럼프 일기 때를 보시면 여기서 이제 대리인 이론이 나와요. <laughs> 대리인 이론이 뭐냐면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트럼프는 중동까지 신경을 안 써요. 이미 닉슨 때부터 우리는 중동에 개입 안 할래. 왜냐하면 거기서 먹을 거리가 없다는 겁니다.
더 이상.
먹을 거리가 없다. 그래서 개입은 안 하는데, 그런데 그렇다고 마음대로 두면 미국 스타일상, 리더십 스타일상 안 맞잖아요. 그래서 대리인을 거기다 심어 놓겠다. 그 대리인이 누구냐면은 트럼프 일기 때 바로 보였죠.
음.
이스라엘, 유에이이, 사우디. 이 대리인 국가들이 그러면 한마디로 뭘 하냐면요. 돈줄을 꽉 쥐고 중동 지역 내 이란, 하마스, 이란 배후 세력들을 갖다가 계속 말려 죽이는 정책들을 하면서 힘을 발휘하게 하고 충분한 권한과 안보에 대한 그 우월권을 갖다가 계속 주어줍니다.
네.
그러면 그들은 행복하겠죠. 목소리도 높고 안전하고 자신들이 모든 걸 가지니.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일기 때는 트럼프가 감산 증산에 대해서 요구를 할 때마다 그대로 들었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잊혀졌지만 트럼프는 티씨제이에이에이, 그러니까 뭐냐면 세금 감면과 일자리 창출을 그때 해서, 사실은 이거는 뭐 되게 마법과도 같은 정책에 시행하자마자 모든 기업들의 영업이익 체력이 jump up하고 갑자기 일자리 창출이 완벽하게 일어나는데, 그걸 할 수 있었던 기반이 결국 지정학이 안정이 됐기 때문입니다. 유가에 대해서 컨트롤 능력.
음.
지금 이 두 패키지를 하고 있어요.
네.
근데 관세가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네.
관세가 왜 정리 안 됐냐. 예전에는 그래도 시기를 끌면서 중국 먼저 때리고 그 다음에 캐나다 오고 그 다음에 나중에 유럽 가고 그 중간에 한국도 오고 이랬는데 왜 지금 패키지화 됐느냐. 관세 정책이 그전하고 달라진 부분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전에 국가안보 전략보고서랑 대선 캠페인 보고서에 다 나와 있어요. 저는 그거를 사실은 충분히 해석해서 시사점을 하려고 이 책을 드린 거고, 제 개인적인 예측이 절대 아닙니다.
음.
그 메인스트림에서 무엇을 표현하냐면 바로 중국과의 이기 때의 최종적인 목적지는 중국과의 교역 차단입니다.
중국과의 교역 차단.
교역 차단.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대선 캠페인 시절에 그때 공화당 내부에서 요즘 얘기가 되고 있는 중국과의 영구적 정상무역 관계를 철회하기로 이미 합의를 다 받아놨었어요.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지금 시행하고 있고, 그걸 시행하니까 당연히 최혜국 대우, 최혜국 대우는 뭐죠? 그냥 세율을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관세를 줄게 라고 했던 거를 당연히 없애죠.
그러면 이 국가는 어떻게 되냐면은 비채해국 대우가 되고, 중국은 사실은 지금 삼십사 퍼센트 매겼다고 하지만 비채해국, 미국 입장에서 비채해국 대우를 받는 국가의 가장 품목별 가장 높은 관세 육십칠 퍼센트 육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끝은 뭐냐면은 중국 관세 수입 관세율을 거의 백 퍼센트까지 다 올리겠다는 의미랑 똑같아요.
음.
그러면 더 멀리 나가서 그 끝은 뭐냐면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서 전기차 이브이 배터리 백 퍼센트 넘잖아요.
네.
안 사잖아요, 사실상.
네.
유명무실한 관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금수를 하겠다.
음.
그러면 이 금수를 하는 데 있어서 결국에는 트럼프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쨌든 그동안의 패권을 갖다 유지하면서 중국산을 썼는데 스스로 썼죠, 사실은. 먼저 그리고 무역관계를 맺자고 제안한 것도 미국이 먼저죠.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어라, 우리를 넘나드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책들을 해서라도 초기에 그 피해를 감수하고서라도 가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경기, 앞으로의 경제의 선택의 폭을 넓히는 것이 중요하지 지금 주가 급락은 중요치 않아 라는 메시지를 자꾸 던지잖아요.
음. 네.
트럼프가 에스엔에스를 계속 던지는 거고.
네.
그러면은 왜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하면서 그들이 얻고자 하는 체계적인 논리는 뭐냐라고 봤을 때 중국을 차단하면 당연히 그 전에 많이 수입을 해오던 화학과, 금속, 희토류, 저가형 소비재 상품들 이런 거를 살 수가 없죠. 쉽게 말하면 자원, 그 다음에 두 번째 싸게 만들 수 있는 공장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원을 풍부하게 해줄 수 있는, 미국의 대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국가들을 이제 소팅을 하기 위해서 관세를 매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누가 우리 편에 설래? 너희들 중에 누가 우리 편에 쓸래? 그러면서 동시에 얘기도 나오죠. 이건 아마 조만간 또 현실화 될 겁니다. 영구채 발행할 건데, 이거 영구채 발행은 그냥 채권 찍어내가지고 돈을 빌리는데 이자를 안 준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사채업자보다 더한 거죠, 사실상. 근데 그거를 할 때 누가 우리 걸 사가겠어?
사실래. 음.
그건 뭐냐면은 완벽하게 우리 줄, 우리 블럭, 그걸 경제용어로 블럭인데 우리 블럭에 누가 서줄 것이냐를 판가름하기 시작했다. 중국의 차단과 함께 지금 관세 정책은 어느 국가들이 더 기여를 하는지를 나래비를 세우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제 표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중국도 그 내용에 대해서는 알고 있겠네요, 이미.
어, 알고 있죠.
그쵸?
왜냐하면 영구적 무역 정상관계를 주면서 최혜국 대우를 구십 년대 후반에 미국이 줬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은 공장에서 우리들이 노동력, 그 다음에 공장이 싸게 잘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물건을 공급해요. 물건을 공급하는데 수주를 주는 거, 주문을 주는 건 누구죠? 미국이죠.
음.
그러면 결제를 할 때 당연히 달러로 받고 달러로 사고 이렇게 하는 게 통상적인 바이어의 입장에서 해주는 게 맞잖아요.
네.
그런데 이천 년 초반부터 갑자기 경상수지 흑자폭이 늘어나기 시작을 하더니 이천십오 년도쯤 들었을 때는 대략 십사조, 십오, 십오 언더 그 수준의 이제 명목 지디피를 형성하는데, 그 지디피가 사실 경상수지를 매년 연율화해서 곱하면 그 숫자가 나옵니다. 중국 지디피는 그러니까 외부에서 인민들의 노동으로 다 벌어들인 돈으로 지금의 중국이 만들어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좀 컸는데, 컸을 때 거기서 바이어가 계속 주문을 주면은 계속 했으면 되는데, 바이어가 그렇게 하던 주문은 받으면서도 딴 나라들하고는 갑자기 달러로 하지 마.
네.
씨아이피에스라는 중국 결제 시스템이 있으니까 우리 걸로 해. 이러면서 이제 서로 빗나가기, 다른 길을 바라보기 시작을 하죠. 그러고 보니까 이제 십오 년 이후에 계속 미국 입장에서는 사실은 현행의 상황을 보면 한 방 맞은 겁니다.
음. 약간 속은 느낌.
뒤통수 한 방 맞은 거죠.
네.
그죠? 맞고 나서 이제 다시 돌이켜 보니까 와, 그동안에 이제 바이든 떠나 있던 시절 동안 러시아랑 편먹고 밑에 가가지고 미사일 발사도 만들고 있고, 에이아이의 끝이 뭐냐면 다 군사력이거든요. 에이아이로 자동화된 인공지능화된 네트워크로 수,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항공, 그러니까 하늘, 여기서 모든 것들을 군사 시스템을 통제하는 게 사람 눈으로 적대국한테 이제 그 포커싱을 하고 겨냥하는 거는 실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걸 모두 다 에이아이화 하는 것이 군사의 항상 최종적인 목적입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양자역학뿐만이 아니라 그 식스지 시스템을 갖다 개발하는 중국 기업들의 박람회에서 보니까 이 에이아이를 엄청나게 발전시키고 그게 결과물로 최근에 딥시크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와, 일기 때부터 이 수정주의 국가들이 전쟁의 위험을 갖다가 더 증폭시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떨까요?
키우고 있었어.
이 안보에 대해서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더 강화할 수밖에 없죠. 안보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뭐, 뭐냐면 두 가지. 군사력이지만 내수 쪽으로는 관세와 일자리, 그래서 반이민 정책, 그러니까 불법 이민자 차단 정책, 이런 것들을 계속 더 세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까지 오게 된 거죠.
음. 네. 그러면 중국은 지금 보면은 이 트럼프 상호관세 발표 이후에 굉장히 대결 입장을 보이고 있어서 구도가 <laughs> 좀 험악해 보이는데 그런 중국의 입장의 의도는 뭐예요?
네네. 네.
숨겨진 의도는 뭐라고 보세요? 중국도 수가 있을 거잖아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남의 떡이 커 보인다. 미국은 이천 년 초반에 이렇게 중국하고 정상무역 관계를 맺게 된 계기가 우리는 이제 금융의 선진기법을 개발했으니까 채권을 찍어서 돈을 이제 받아들여서 그 돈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되니까 소비를 엄청나게 할 수 있어. 이건 신기술 금융 기법이에요. 사실 그 부채 조달하는 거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근데 그 얘기를 하고, 그래서 우리는 소비 중심의 국가로 키울 거야 라고 했어요. 구십 년대 이전까지만 해도 미국도 제조업으로 생산하고 그 내수의 그 제조업 생산에서 나온 그 돈들로 다 먹고 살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러스트벨트의 블루칼라 산업혁명가들이 있는 건데, 이제 그 시스템을 버린 거죠. 버리고서 이렇게 이제 키워나가겠다라고 하니까 쭉 커왔죠. 커왔는데 지나고 보니까 중국이 제조업에 굉장히 강력한 모멘트는 갖고 있고, 미국은 어떤가요? 지금 조선업에 대한 엠알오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한국에 요청한다. 그거는 그냥 단편적인 사례입니다. 미국은 노동자들의 일을 못해요. 너무 게을러졌고, 일단은 돈이 안 되면 다 뛰쳐나와서 산업이 지금 제조업 산업이 멸망이 직전의 단계까지 와 있어요. 국제 노동력기구 같은 연구센터에서 이야기를 한 노동자들의 숙련도를 갖다 전 세계별로 책정을 해봤는데요. 그 학벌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일의 숙련도 이런 이제 정성적인 평가를 해가지고 종합하는데, 일본과 말레이시아, 한국 같은 경우는 완만하게 올라가는 차트고요.
네. 음.
미국은 계속 우하향이에요.
아.
배불러지고 부유해진 국가에서는 노동자들은 질적 수준과 그런 게으름들은 더 나빠질 수밖에 없다. 부지런해질 수가 없다를 그대로 표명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조업을 다시 살리고 싶은 거죠.
음.
그런데 중국을 바라보니까 너무 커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편으로 중국은 또 어떻죠? 이제는 먹고 살만하다는 거죠. 중국에 이렇게 되죠. 미국은 어떻게 되죠? 아까 말씀해 주신 이제 우리 기자님이 공부해 주셨던 내용 있잖아요. 트리핀 딜레마.
아, 네.
트리핀 딜레마가 뭐죠? 중, 제조업이 없어도 결국에 채권으로 돈 찍어서 돈이 들어오면 달러는 강세가 유지가 되고, 달러가 강세가 유지가 되면 결국 또 채권 수요가 돼서 돈, 돈이 더 들어와.
음, 음.
근데 사실은 무역 적자면은 환율 이제 달러가 강세가 아닌 약세로 또 전환이 되는데, 그러기에는 또 금융적으로 너무 수요가 많으니까 또 달러가 강세야.
그렇죠.
그런데 그 대신에 또 채권을 기반으로 해서 돈이 또 들어와. 이 트리핀 딜레마에서 스스로 꽁꽁 갇혀 있는 거예요. 꽁꽁 갇혀놨는데 그거는 누가 스스로 만들었다? 미국 스스로.
음.
근데 그걸 깨고 있다고 이제 와가지고 니 때문이야 <laughs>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 때문이야 라고 공격을 하는데 이 공격이 허황된 공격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허공에 칼을 찌르는 거죠. 왜? 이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은 제조업이 살아날 수가 없어요.
음.
살아날 수가 없는데 안 되니까 자꾸 화풀이를 하는 거죠.
음, 남한테 밖으로.
계속 화풀이를 하는데 그래도 여기다 기여를 하고 알았어, 우리가 기여할게. 그런 국가들만 계속 favor를 주면서 이것을 갖다 차단해서 막겠다는 거예요. 이 구조가 뭐냐? 뭘 떠오르냐? 이 대영제국하고 똑같은 겁니다.
옛날 대영제국이 뭐였죠? 자기는 제조업 시설 하나도 없이 아함 하면서 우리 영국 신사들, 우리 스털링 블록이라고 했는데 그때 파운드 스털링을 의무 보유 비율을 지키는 국가들만 우리 금융시장에, 런던 금융시장에 진출할 수 있어. 거기 채권시장이 컸으니까. 그리고 우리 시장에 와서 팔 수 있어 라고 얘기했고, 근데 또 웃긴 건 뭐냐면 그렇게 해놓고 의무 보유 비율을 넣고 그 다음에 환도 고정 parity로 하라고 요구해요.
음.
그러면은 이 안 그래도 강세인 국가가 다른 신흥국이나 다른 주변 국가들 입장에서 parity로 일 대일로 고정하려면 자기네가 조금 환율 가치가 빠진다, 어, 자기네 통화 가치가 빠진다 그러면 돈을 또 쏟아부어야 되고 또 쏟아야 되고 계속 이자를 내는 거와 동일한 논리인 거예요. 그런 구조를 지금 미국이 스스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 놓고 제조업 탓을 하고. 중국을 바라볼까요? 중국은 어떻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인민이 결국에 밖에서 경상수지로 만들어 놓은 게 지디피라고 그랬잖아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중국은 외부에서 수출해가지고 인건비로 다 돈을 공장 뭐 건설을 하던 생산을 하던 다 인건비로 해서 돈을 다 받아들여요. 그러면은 저축이 쌓여 있잖아요. 그럼 내수에서 뭐냐면 그 저축을 담보로 해서 기업들이 다 대출받아고 부채 이끌어가지고 그걸로 건설 투자를 만들어요. 그래서 지디피를 만들어요. 그러면 건설 투자해가지고 집 만드는 동안 집을 만들어서 그러면은 국가 재정은 어디로 들어요? 집, 부동산 거래하는 그 거래세로 다 들어오는 돈들이 재정으로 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출발점은 뭐죠? 인민의 노동력에서 출발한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미국은 자신들이 원래 그렇게 지켜왔던 금융의 트리핀 딜레마를 쓰면서까지 만들어왔던 이거를 깨고서 제조업을 계속 살리겠다. 분명히 저는 실패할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안 되지, 안 되니까 화를 내고 있고, 중국은 지금 또 어떻죠? 중국은 자신들은 이제는 제조업과 내부 건설 투자의 그런 패러다임, 양적 성장의 패러다임을 끝내고 부채를 갖다가 최소화하면서 이제는 내수의 서비스업 산업과 신기술 산업만 키우겠다 이러잖아요. 이게 될까요? 안 되죠. 외부에서 어쨌든 돈을 벌어와야지 커지는 국가인데. 그러니까 얘기는 뭐냐면 이쪽은 저쪽이 잘했던 제조업 한다 그러고, 중국 쪽은 이미 자기들이 제조업으로 다 커왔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자기들도 서비스업, 내수 산업으로 하겠다. 그게 미국 모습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서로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격으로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이 모습이 근데 그렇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이번에 말은 세게 해도 데미지가 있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뭐 세게 공격할 이유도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왜? 대외 수지로 먹고 살고 지디피의 기여도를 높이는 구조를 이미 깼으니까.
음.
깨놓고 그것 때문에 그렇게 중국 국민들이 그렇게 못 산다 못 산다 하면서 실업자 엄청나게 일어나고 막 부채를 너무 인위적으로 강제 조정하니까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하는데 자연적 조정이 되게끔 놔뒀어야 되는 거를 그냥 계속 억누르고 있는 거죠. 그 억누르는 구조 속에서 사실은 여기서 외부에서 대수지를 이미 딱 막아놓고서 외부 수출로서 돈을 버는 구조를 막아놓고 그게 이제 부채로 다시 건설 투자가 돼서 일자리 창출을 이거 구조를 다 막아놓고서 그러고서 사실은 외부에서 이제 관세 수입을 갖다 엄청나게 세게 매겼다. 이게 무슨 데미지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할 테면 해라. 우리는 아쉬울 것 없다. 이런 입장을 표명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네, 그렇습니다. 이 얘기의 끝의 결말을 제가 잠시만 언급해드리면, 당연히 우리는 트럼프가 이번에 이제 건너뛴 이선이니까 대통령 끝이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트럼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가능할 것 같다고요?
무엇을 개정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중, 지금 두 번째 트럼프 삼 기가 있을 수도 있다는.
네, 가능해 보입니다. 이거는 아직 수면 위로 올라온 얘기는 아니지만